안녕하세요. 똥손 채령입니다. 오늘은 친구 매장에서 어, 지금 초밥을 시켰거든요. 좀 맛있는 초밥집이 있다고 해서 음, 외출하기가 그래서 친구 매장에서 먹으려고 지금 친구가 사러 주문하러 갔어요. 그리고 저는 커피를 사갖고 와서 후식을 먼저 사왔답니다. 쌍! 어, 별이는 안 돼.
거 아니야?
어, 너무 좋아.
별이는 다른 거 줄게, 엄마가. 어, 맛있게 생겼다, 근데 이거.
괜찮아지? 아, 먹어봐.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서비스.
어, 별아, 이리 와. 별이 이리 와.
어우, 별 아주 미쳐 미쳐.
한 번씩 먹고는 싶은데 눈치 봐서 많이, 오, 많이 못 시켜.
어우 어우. 진짜 팔면은 마진이 많이 안 남아.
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원재료값만 받고 파시는 거라.
그러지, 그러지. 맞아.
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시면 그냥 진짜 그냥 주시는 거라.
삼십 퍼센트 할인이면 맞아.
어? 그거 없었어?
이리 올라와, 별이. 맘마.
서비스 그거.
여기 있잖아.
이게 걔야? 어,
잘, 맘마.
내 거.
맘마 깎아, 깎아, 꼭꼭.
음,
응, 먹고
음,
뭐야, 양파는 차돌박이 연어 위에 올려 드세요?
음,
응, 응.
아, 와, 진짜 맛있겠다, 이 차돌박이.
음.
나중에
저번에도 한번 먹고 싶었는데 다 팔려가지고 못 먹었어. 친구야, 이건 서비스야. 두 개.
어떤 거? 뭐가? 그, 아, 정말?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서비스라고 적어졌지?
아, <laughs> 귀엽다.
응.
어, 잘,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서비스. 응.
그지?
어 근데 진짜
너는 와사비 빼면 아예 와사비를 안 주냐?
야, 가게 이름 뭐야,
응, 빼.
서비스 이것도 안 주냐, 미나?
가게 이름.
어, 안 줘.
가게 이름 뭐야? 이거야? 가게 이름이?
어.
슈, 슈넨스시.
엄마 이거 미니는 때려서 먹거든.
음.
송이랑 똑같이.
그러니까 송이도 와사비를 안 먹더라고.
응.
희한해.
근데 또 소정이는 또 다 먹거든.
소중이는 뭐, 못 먹는 게 뭐예요? 소중이는 애기, 애기 입맛이 아니야.
음,
어른이지.
맛있다. 잘 먹을게, 미나.
아, 미나, 미니가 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엄마 샀어.
깜짝이야.
돈은 내가 냈는데.
어. 그래도 싸게 먹지, 우리가. 미니 덕분에, 진짜.
응. 그지?
어.
미 덕분에 싸게 먹는 거지.
미니가 소고기집에 근무했으면 좋겠다. <laughs> 알바했으면 좋겠다. 소고기집 알바. <laughs> 육회 먹고 싶다. 저번에 먹은 거 맛있더라고.
음, 정말 속물 같네.
<laughs> 속물 맞아. 아, 근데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봐봐.
음.
음.
나 서비스 먼저 먹어볼래.
음, 나 벌써 먹었어, 우리는 서비스.
아, 그래? 빠른데?
음.
뭐야, 이거 새우하고 또 하나는 뭐지?
오징어.
음.
오징어도 맛있어. 음.
음.
만 이천 원짜리 정식에는 이런 오징어나 초새우나 계란 이런 걸로 들어가고 만 오천 원짜리.
음. 이건 얼마짜리야? 아.
그럴 때는 이제 만 오천 원은 차돌이랑 이런 새우.
음. 괜찮네.
음, 설태면 중에 그래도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음.
아니야.
그래? 더 비싸?
이만 원짜리 있어. 참치 들어가는 참치
음.
다음에 이만 원짜리 먹어보자.
참치 광어 연어 들어가는 거.
스페셜이야?
아니 그거보다 더 비싼 것도 있어. 삼만 원짜리가 있어.
<laughs> 음.
네, 여기는 불초밥 없어.
불초밥 많이 먹었는데 차돌박이는 또 처음 먹어보네. 음, 맛있는데?
응.
여기서도 불냄새 나구만.
응. 어, 우동 한번 시켜본다니까 이겼다.
아, 우동 먹 두껍다.
음, 우동도 맛.
응?
진짜 커, 연어 여기.
연어 진짜 완전히 연어가 이 두께입니다.
친구야, 이거는 이거 이거 양파 양파 이거 넣어서 먹어.
아, 잠깐 찍어서 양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아니 그냥 여기다 올려서 먹으면 먹 먹으면 맛있던데 이렇게.
아, 그래? 양파? 아, 송이가 간장에 적셔갖고 이 양파를 먹더라.
응. 그래 여기 적셔가지고.
간장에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걔도 겨자를 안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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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laughs> 음. 별이 간식 다 먹고 벌써 먹고 싶어요.
다음에 차돌을 한번 꼭 시키자. 응?
아니, 우동 먹고 싶은데.
차돌 우동을 한번 시키자 했는데
그것도 차돌우동이야 또?
우동도 있고 그냥 차돌 우동도 있고.
맛있겠다. 토마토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응? 맛있어?
음. 음, 별이 어떡해. 다 먹고 지금 비닐이 막 빨아. <laughs>
진짜 별안 널 줄 게 없어.
근데 줄 수 없다, 별아, 미안. 계란 줄까? 먹어봤는데.
근데 이거 설탕이랑 다 들어간 거야.
음, 안 돼, 안 돼, 그러면.
응.
달달해.
안 돼, 안 돼. 안 돼, 별로 안 된대. 미안해. 설탕이랑 간장이랑 다 들어갔대.
일본식 계란이랑.
음, 미안해.
귤, 귤을 더 줄까? 귤 안 돼?
귤 안 먹어. 아, 미치겠네. 그래도 사료를 여기다 좀 더 갖다 놔야겠다. 알았어, 미안.
주변에 있는데. 음, 새우 진짜 맛있다 이것도.
응?
새우.
너 때문에 밥이 다 튀어나온다, 별아. 아, 마음 편하게 밥을 못 먹었어, 우리 별이 때문에. 그 강영욱인가 누군가하고 또 누구야 또 그분들 오셔갖고 좀 교육 좀 한번 시켜. 왜 그런지 내가 속을 알 수가 없으니. 음, 많이 겨자를 아니 와사비를 많이 넣어도 생와사비 많이 넣어도 별로 이렇게 진하진 않네.
음.
간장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사장님이 일부러 와사비 많이 안 넣으신대요.
제주 사람 와사비를 싫어한가?
아니 아니. 그냥 그 일단 회가 좋으니까 그냥 회 맛으로 먹어보가 뭐 와사비 좋은 사람 더 넣어서 먹으라고 옆에 넣어 주, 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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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맛이 맞아?
음, 꼬치?
응?
좋아. 음.
맛있다.
맛있죠.
음.
그래서
나도 그 회, 회, 회도 괜찮하더라. 괜찮았다니까, 맨날.
회?
음.
회는 아마 내가 시켜서 더 넣어주셨을 거야.
그러니까 더 넣어줘서 더 넣어준 것도 있고 근데 음.
아, 회도 포장이 돼?
사시미.
음.
사시미 그때 한번 이거를 포장 미니가 그때 산다 그래가지고
아, 또 이서 많이 거들라는구나.
아니 그래서 많이 거덜날까봐
어, 통장에 돈이 안 모여.
그럴까봐 그때 그냥 사시미만 우리 시켜주라 했거든.
음.
근데 연어 세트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연어 세트.
응. 그거 시키면 이제 연어 종류별로 이제 뭐 그냥 연어, 연어 뱃살, 뭐 연어 마요 올려서 구운 거 이렇게 해서 세트로 만 오천 원이나 특연어는 만 팔천 원인데 아마 만 오천 원 시켜도 그냥 저희는 이제 특연어 연어 뱃살 있으면 그냥 뱃살 올려주기도 하고 막.
음, 음, 음.
응.
아, 그러면, 어, 미나 맛있다.
다음에 꼭 우동을 시켜 먹어야겠다.
진짜 우동 먹고 싶다.
근데
에, 우동을 시켰자지 오가.
깜빡했다니까.
나 면 진짜 좋아하는지 알면서.
아니 생각을 못 했어. 그치?
응.
후식 먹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먹고 싶어.
응, 불쌍한, 음, 별이 불쌍한 별이. 우동 먹었어야 돼.
차돌 우동 세트, 그러니까 특우동 세트가 있는데 또 그거 시키면 차돌 우동이랑 이게 초밥 몇 피스 이렇게 나오고.
어.
십 킬로에 만 원.
여기 제주도 귤보다 육지에서 먹는 귤이 더 맛있습니다. 사실 제주도는 좋은 게 육지로 다 나가는지 몰라도 껍데기도 두껍고 마탱이가 없습니다. 짜증납니다. 가끔씩. 제주도 귤. 육지에서 먹던 감귤이 먹고 싶습니다.
보내달라.
아이고, 먹고 싶어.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아유, 잘 먹었다. 어, 미니 왜, 왜 껍데기 여기 와 있니?
아, 먹었어요.
이 엄마가 몰래 먹으려고 그래 덮어놓은 거 아니야? <laughs> 별아, 안 돼, 미안해.
너 먹는 거 아니야.
아, 다음 세상에 진짜 꼭 날씬하고 예쁜 여자로 태어나, 별아.
너 진짜 먹방 유튜브로 태어나라. 난 걔네들 보면 부럽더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찌지?
나 진짜 제주도 내가
하긴 우리도 많이 먹, 우리도 많이 먹게 보인대. 다 맨날 뭐 하는 게 <laughs> 입이라도 핥으려고.
안 돼.
입이라도 핥으려고 미치겠다, 나 우리 별이.
쟤랑
별아, 어떻게 다음에 꼭 다음 세상에는 꼭 진짜 날씬하고 이쁜 여자로 태어나야 돼.
안 돼. 이리 와봐. 정민이 언니도 다 먹었네.
정민이 언니도 다 먹었네, 별아. 정민이 언니도. 인사 마지막인데. 간단하지만 맛있는 점심 식사였습니다. 우리 별이 때문에 약간 정신없이 먹긴 했지만 오늘 너무 맛있게 식사 끝마쳤습니다. 자, 제주도에서 똥손 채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